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환상적인 마사지를 받고 드디어 우붓으로 떠났다. 발리 본섬에서 우붓으로 가는 방법엔 다양한 옵션이 있는데 나는 여행 카페에서 추천한 개인 택시 기사님 중 한 분께 예약했다. 그랩의 경우 복불복으로 좋지 않은 차가 올 확률도 있고 비용을 미리 알 수 없으며
If not wrong, in Korea as well, yesterday or tomorrow, yeah?
It's 2 day before.
무엇보다 우붓에서 발리로
Oh, what, or yesterday, yeah?
Yes, yes.
돌아올 때 그랩이 잘 잡히지 않아 금액을 높게 부른다고 하여 직접 예약을 선택했다. 갈 때 기사님의 운전 스타일과 차량 상태를 보고 돌아올 때도 같은 분께 부탁하고자 한 선택이었다. 비용은 250K.
Cremation ceremony.
아,
기사님을 기다리면서 그랩에 검색해 본 결과 조금 더 저렴한 금액이 나와서 살짝 아쉽긴 했다. 한 시간을 달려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다.
Baby, you're worth the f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발리에 오면 꼭 풀빌라에서 지내고 싶어서 선택했다. 자연에 폭 안긴 분위기와 가끔 찾아오는 손님이 딱 우붓 그 자체다. 우붓 메인 거리와는 살짝 떨어져 있어 숙소 직원분의 도움으로 스쿠터를 빌린 뒤 바로 시내로 나가보았다. 처음으로 향한 곳은 세계 가장 아름다운 스타벅스 중 한 곳인 우붓 스타벅스. 바로 옆에 위치한 따만 살스와티 사원이 그 포인트다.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을 사들고 가볍게 산책하기 딱 좋다. 다음날 일명 인스타그램 투어가 새벽 4시에 출발 예정이었기에 가볍게 주변을 돌아보고 숙소로 돌아왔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새까만 새벽.
오늘 만해 투어는 혼자서 왔어요?
가이드님의 픽업으로 투어가 시작되었다.
네, 혼자 여행 왔어요.
미리 여행 카페에서 알아본 티노 가이드님께 사전 예약을 했다.
대박.
아, 진짜.
비용은 730K.
어느 동안 여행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셔서 투어하는 내내 신나게 수다 떨었다.
어, 발리 한 5일?
혼자 여행하는 나를 되게 신기해하셨는데
네.
우붓만
혼자 라부안바조에 다녀온 것을 특히나 놀라워하셨다. 인도네시아는 섬마다 문화와 사람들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음식이 입에 안 맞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래서 인니분들도 다른 섬에 놀러가는 걸 마치 해외여행 가듯이 어려워한다고. 한참을 달려 도착한 첫 장소는 렘뿌양 사원이다. 표를 사고 셔틀을 타고 높이 올라가면 사원이 있다.
월경 중인 여성이나 장례식을 다녀온 사람은 사원에 일주에서 한 달 동안 입장할 수 없다고 한다. 이날 비 소식이 있었어서 날씨를 기대할 수 없었는데 나름 구름 낀 모습도 운치 있고 좋았다. 살짝 제3세계로 가는 비밀의 문에 온 기분이랄까? 시시각각 구름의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같은 날 찍어도 배경의 느낌은 시간에 따라 천차만별이다. 표를 사면 사진 번호표를 준다. 약 오전 7시쯤 도착했는데 나의 번호는 38번. 사진을 찍기까지 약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다. 이곳은 사람당 번호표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온 그룹별로 번호표를 준다. 나 다음으로 꽤 큰 단체 관광객이 왔는데 아마 그 다음 순번들은 꽤나 오래 기다렸을 것이다. 베테랑 분이 척척 사진을 찍어주신다. 미리 포즈를 생각하고 가야 당황하지 않고 예쁜 사진을 건질 수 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니 밥을 먹고 이동하기로 했다. 로컬 맛집은 어떠냐는 말에 완전 오케이를 외쳤다. 도로 한가운데에 있는 정말 현지인들만 가는 그런 맛집. 여기서 드디어 먹고 싶었던 박소를 만날 수 있었다. 짭짤하고 뜨끈한 국물에 당면과 닭고기 완자인 박소, 그리고 내 사랑 닭발을 만날 수 있었다. 원래는 박소만 먹을까 했는데 양이 적다며 밥도 시키길 권유하셨다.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많이 남겼다. 진짜 맛있었는데 남겨서 너무 아쉬웠다. 확실히 로컬이라 금액이 매우 저렴했다. 아이스티, 박소, 그리고 밥이 나시고랭 다 합쳐도 30K. 두둑한 배를 안고 향한 곳은 띠르타 강가. 대왕 잉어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물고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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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밥 주는데 우글우글 몰려오면 사실 많이 무서운 비주얼이다. 약간 물리면 부항 자국처럼 남을 것 같은 거대함이랄까? 사진을 또 100만 장 찍고 따만 우중 물의 궁전으로 향했다. 이곳은 네덜란드 식민지 시절 왕이 휴가를 위해 지어진 곳이라고 한다. 그래서인지 뭔가 서구적인 느낌과 인도네시아의 느낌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는 곳이었다. 아기자기한 정원에서 사진을 또 100만 장 찍었다. 원래라면 이렇게 세 곳을 가는 것이 기본 코스인데 여기에 발리 스윙을 추가했다. 말 그대로 사진을 위한 곳이라는 것은 알지만 애초에 사진을 위한 투어였으니 관광객 티 팍팍 내보지 뭐. 최근 새로 생긴 곳들이 많은데 가장 많이 알려진 알로하 스윙으로 향했다. 전문적으로 카메라로 찍고 추후에 select해서 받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사실 휴대폰 사진으로도 충분했기에 금액 추가는 하지 않았다. 많이는 안 찍어주시지만 그래도 사진 결과물은 대만족이다. 숙소에서 잠시 쉬다가 마사지로 노곤한 몸도 풀고 전날 못다한 쇼핑을 하기 위해 시내로 스쿠터를 몰고 나갔다. 흔히 알려진 발리 기념품은 우붓 사는 것이 가장 품질이 좋고 저렴하다. 참고로 시장 중앙에 ATM 기계가 딱 하나 있는데 이곳에서 현금을 뽑는 게 좋다. 메인 골목에 있긴 하지만 기계 자체가 으슥하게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는 것이 좋다. 늦은 저녁을 위해 로컬 야시장인 사얀 야시장으로 향했다. 메인 거리와 떨어져 있어 스쿠터로만 갈 수 있어서인지 정말 외국인을 찾아보기 어려운 곳이었다. 한참을 보다 독특한 꼬치 요리와 로티 바카르를 선택했다. 꼬치 요리는 면에 계란 옷을 입힌 꼬치와 아얌 셈폴이라고 닭고기를 이용한 반죽 꼬치였는데 진짜 세상에 이런 쫄깃함이 없다. 진짜 맥주와 함께라면 무한정 들어가는 그런 맛. 정체가 궁금해서 아무리 찾아봐도 정보를 찾을 수 없었다. 뭔가 내가 뚫은 듯한 신세계에 뿌듯했달까. 로티 바카르는 대왕 식빵에 원하는 소스를 발라먹는 토스트 느낌이다. 꼬치 하나에 88원, 거대 토스트에 1,700원. 진짜 로컬 야시장 만만세다. 어김없는 국물. 마지막 날 날씨가 최고였다. 벼르던 모닝 수영은 물이 차가워서 오래 하지 못했지만 총총거리며 신나게 놀았다. 부탁한 시간에 맞춰 조식을 먹으며 오전 시간은 숙소에서만 보냈다. 마지막으로 스쿠터를 타고 전날 구하지 못한 인도네시아 대표 기념품 일립스를 사기 위해 코코마트로 향했다. 진짜 우붓을 제대로 즐기려면 스쿠터는 필수다. 코코마트에는 에센스부터 헤어팩까지 종류가 다양했는데 저 일회용 헤어팩이 진짜 효과 대박이었다. 미리 알았다면 더 많이 쟁여왔을 텐데 아쉬울 정도랄까? 에센스도 향이 너무 좋고 휴대하기 편리해서 선물용으로도 강추다. 마지막 순간까지 야무지게 우붓을 즐기고 예약한 택시를 타고 마지막 여행지인 짐바란으로 떠났다.
Baby, you're worth the fight.